농민이 아닌 고위층의 농지 소유와 투기 의혹 소식, 언론에 자주 오르내리면서 이제는 무뎌질 정도가 됐는데요. 농업계에서는 비농민의 농지 투기를 막고 농지가 제대로 이용되고 있는지 관리 감독하는 전담기관이 조속히 설립돼야 한다는 지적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최근 열린 토론회에서 어떤 주장들이 제기됐는지 김인경 기자가 전합니다.
농지 투기를 예방하고 농지 이용과 관리를 전담하는 기관 설립이 절실하다는 지적이 농업계에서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서른 개의 농업 관련 단체로 구성된 한국농축산연합회는 최근 서울 서초구 에이티센터에서 경자유전의 원칙 실현을 위한 농지제도 개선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토론회에서는 헌법에 명시된 경자유전의 원칙에 대해 소유보다는 이용을 중심으로 농지를 관리할 필요가 있고 이를 위해 전담기관 설립이 하루빨리 이뤄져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농업계의 요구는 오직 한 가지입니다. 농지는 농업 생산을 위한 기반으로서 농업인만이 이용할 수 있도록 법제화하고 그 법의 현장 이행력을 강화할 수 있는 상시적인 관리 감독과 이행 실태조사, 그리고 불법 사례 적발 시 강력한 처벌이 즉시 시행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토론회에서 주제 발표를 맡은 김수석 한국농촌경제연구원 명예선임연구위원은 중장기적으로 농지제도의 규제 원리를 소유에서 이용 규제 중심으로 개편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이때 투기적 농지 수요 발생을 방지하기 위해 농지를 개발용지로 전용하는 걸 원칙적으로 금지하고 공공목적으로 불가피한 경우에는 대체농지 마련 등의 정책적 대안이 뒤따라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실질적으로 소유자보다는 실경작자 중심의 제도가 되도록 그 제도 내용을 체계적으로 그리고 단계적으로 개편해 나가는 것이 되겠습니다.
아울러 토론회 참석자들은 지난달 말 국회 농해수위 전체회의에서 의결된 한국농어촌공사 및 농지관리기금법의 국회 본회의 통과가 조속히 이뤄져야 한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한국농어촌공사 산하에 농지은행 관리원을 설립하고 이 관리원이 농지 현황조사와 감시, 정보 수집과 분석 등 상시 관리 기능을 수행한다는 내용입니다. 특히 여기에 예산과 인력이 충분히 확보돼야 한다고 농업계는 지적했습니다.
법 개정의 내용은 좋지만 현장 이행력이 얼마나 담보될 수 있는가, 그리고 이 부분을 누가 할 것인가 라고 하는 우려의 목소리도 굉장히 높습니다.
전문 인력 확충과 예산 증액은 반드시 병행되어야 할 사안입니다.
관련 기능만 부여한다고 해서 뭐 되는 것은 아니고 법이 있으면은 법에 따라서 실질적으로 그거를 행동을 할 수 있는 그 분명한 그 예산과 인력이 수반이 되어야지 이 시스템이 완벽히 좀 작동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국회 농해수위에서 의결된 농지 관련 네 건의 법안은 현재 법제사법위원회에 계류된 상황. 농지 이용관리를 위한 전담기관 설립과 그에 따른 예산과 인력 지원까지 농업계는 농지관리 개혁의 주춧돌을 놓을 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엔비에스 김인경입니다.